과일 선물 당일 배송 서비스 소개 영상입니다. 부산, 서울, 전국 어디든 빠르게 출산, 병문안, 예단 등 특별한 날에 과일 선물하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과일 가득, 품격 있는 과일 선물 세트로 소중한 분들께 마음을 전하세요. 당일 배송으로 서울, 부산 어디든 빠르게 병문안, 예단, 출산 선물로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사과와 배의 조화, 넉넉한 구성의 과일 선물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에 품격 있는 포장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풍성한 과일 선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쁘띠 플라워 과일 선물 세트로 소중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예단, 상견례, 승진 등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신선한 과일과 아름다운 꽃의 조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과일 10종이 가득, 예단, 출산, 축하, 병문안의 최고의 선물이 될 과일 바구니입니다. 신선함을 전국 당일 배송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온브릭스 프리미엄 과일 바구니 선물 세트. 7종의 신선한 과일과 고급 보자기 포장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지금 6% 할인.